저는 코스피 5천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갈 것 같아. 기본적으로 모든 것이 쇼티지이기 때문이에요. 반도체도 부족하고 전력도 부족하고 원전도 필요하고 신재생에너지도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ESS 배터리도 쇼티지고 그냥 다 쇼티지 같아. 이제 엄청난 시장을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피 5천 가는 게 어렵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반도체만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근데 2차 전지도 살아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6천 갈 수도 있어요. 6천 갈 수도 진짜. 그래서 코스피 4천이 되기 전에 묻고 더블로 가라. 그런 얘기를 했고, 뭐 4천대가 되었는데 3천대와 같이 얘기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조정시 매수하라. 그러다가 5천대가 되면 그냥 홀딩하라. 그리고 정말 방송을 하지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2027년까지 안 팔 거라서 나한테 묻지 말라고 했는데, 그리고 지난 방송에서는 빠지겠죠 이랬어요. 이렇게 많이 튀었는데 당연히 조정을 받고 빠지겠죠. 이게 무슨 개폭락이에요. 그동안 오른 게 얼만데. 빠진 이유는 제가 볼 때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났잖아요. 뭔가 분위기가 좋았잖아요. 그리고 관세 관련해서도 조금 완화하는 모습도 보였고, 중국도 희토류 수출 통제도, 그리고 배터리 수출 통제도, 광물 통제도 1년을 유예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분위기에서는 배터리가 심리적으로는 좋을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이 중국을 막아줬잖아요. 그래서 그 분위기 좋음은 2차 전지에게는 심리적으로 좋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달라질 건 없습니다. 배터리 기업들은 미국에서 세공제를 받고 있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미국이 한국 배터리의 가격 경쟁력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작은 악재도 크게 흔들리는 것이다 라고 생각은 드는데, 삼성SDI, 이 정도 가지고, 네, 초록색 5선 위에 있잖아요. 아직도 급등하고 있잖아요. 추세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왜 우세요? 이런 거 가지고 나 저 미치겠네 진짜. 언제부터 2차전지가 이렇게 좋았다고 이거 좀 빠졌다고 징징대면 안 되죠. 단타면 나와야 되고, 장투면 당분간 지루한 흐름이 나올 때 많이 빠지면 또 저금을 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슈퍼사이클이 옵니다. 2027년에는 무조건 오고, 잘하면 내년 하반기부터 지금의 반도체처럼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5월달부터 얘기했습니다. ESS 배터리가 부족할 뿐만 아니라 ESS 배터리 투자하느라 전기차 배터리 공급이 커지지 못해서 결국에는 전기차 업황이 살아날 때 전기차 배터리도 쇼티지가 난다. 딱 미래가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없어 보이고 삼성 SDI는 LG에너지솔루션도 ESS 배터리의 최대 수혜주인데 얘가 많이 빠지고 있네. 주봉 차트. 뭐 이제는 배터리는 단기적으로 이제 재미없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근데 뭐 알아요? 지금 또 갑자기 좋아질 수도 있어요. 요즘에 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근데 무너지지는 않는다. 과거처럼 무너지지 않고 조정은 받아야 된다. 미국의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폐지가 되었잖아요. 그러한 것을 확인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올해 연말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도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 추가로 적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내년 상반기까지 보면 되고, 그래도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은 사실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미국의 ESS 배터리는 빠르게 성장을 할 겁니다. 그러한 기대감이 유효하죠. 그리고 지금 유럽의 전기차 보조금이 부활을 했어요. 올해부터. 그래서 유럽에서 전기차가 잘 팔렸습니다. 근데 그 기조가 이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년이 되면 유럽의 메이저 시장인 영국과 독일에서도 보조금이 부활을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전기차가 잘 팔려요. 여러분 요즘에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잘 보이지 않아요? 길 가다 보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가 전기차예요. 테슬라 전기차. 우리나라는 특히 판매 순위 최상위권에 전기차가 없었어요. 그동안. 항상 소렌토, 산타페, 카니발, 그랜저, 팰리세이드 그런 거거든요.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테슬라 모델 Y 신차가 지금 중국에서도 괜찮게 팔리고 있는 것 같고 중국 외에 아시아권에서도 판매를 개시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영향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차가 계속 싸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만 되어도 보조금 없이도 가격 매력이 높아질 겁니다. 짧게 봤다면 나와야죠. LG화학도 좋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너무 싸요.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시총이 110조가 넘었군요. 그러면 LG화학의 LG에너지솔루션 지분 가치가 90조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시총이 28조예요. 말 다 했죠? LG화학 싸다. 리튬 가격 봐야죠. 지난번에 보고 놀랐는데 오늘은 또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나와라. 오, 더 좋아졌네. 더 좋아졌네. 김떡상의 멤버십은 열성팬 가입을 하셔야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지금 방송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찐팬 가입만으로도 해지시까지 평생 열성팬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리튬 가격이 80위안이에요. 제가 이거 100위안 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죠. 70위안일 때. 근데 정말로 가고 있어요. 2차전지 기업들의 마진이 높아집니다. 구조적으로 펀더멘탈이 좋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지금 리튬 가격이 이렇게 오르고 있어서 이것은 구조적으로 좋은 겁니다. 마진이 좋아지는 거라고요. 이것도 여러 번 얘기를 했더니 신선하지 않아서 패스. 에코프로머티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요즘에 안 봐서 괜찮은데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여기서 무려 상한가가 나왔는데 바닥 탈출했어요. 강하게. 돌파한 자리를 한번 체크하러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2차전지는 지금 위를 가리켰습니다. 이제 막 방향을 알려줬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직선으로 올라가지 않는다고요. 상승과 하락의 파동을 만들면서 간다. 에코프로 2조가 터졌다고요. 이거는 상징성이 있다고요. 2차전지 섹터에서 위를 가리켰다고요. 위를. 조정은 받겠죠. 제가 그 얘기 한번 해볼까요? 5월 25일 여기서 올 여름 대폭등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대폭등 했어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때 다들 조정 받으니까 울어. 또 오래. 아, 여기서 팔걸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났어 또. 여기서 팔걸 울어 울어. 계속 울어. 계속 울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laughs> 지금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여기서 못 팔았다고 다 이랬어요. 그리고 여기서 판 사람들은 다 신났어. 근데 여기서 판 사람들 지금 다 울고 있어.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일희일비 하지 마세요. 여기서 팔았던 사람들 여기서 신났는데 여기서 지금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통곡을. 2차전지는 이미 방향을 알려주었습니다. 조정이야 받겠지만 개인적으로 단기적으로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주식이 직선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의 파동을 만들면서 괴롭히면서 가기 때문에. 아시겠죠? 지금 시장이 제가 좀 느끼고 있는 게 시장의 돈이 조금 제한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돈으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을 팔고 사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돈이 잠깐 주춤하고 있다, 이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마 돈이 한쪽으로 쏠렸다가 또 쏠렸다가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그전처럼 너무 공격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시장의 악재가 나왔을 때 조정 시에 사는 게 좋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악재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